아멘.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불러보기로 하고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은혜 아니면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게 된 그 의가 얼마나 든든하고 확고한 것인지 오 장 전반부를 통해서 그렇게 그 칭의의 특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어떠한 어떠한 행위도 아닌, 우리가 잘했든 잘못했든 그 행위가 아닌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아닌 하늘의 영광을 바라며 그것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이 환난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더 인격이 성숙되고 그렇게 자라간다고 강하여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거기다가 어, 그 두 번째로 놀라운 그 칭의가 그저 우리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역사하셔서 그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주셔요. 그리고 이 사랑은요, 확증, 우리에게 어떻게 확증하시냐면 우리가 아직 죄인, 죄인 되었을 때, 또 아직 원수 되었을 때, 아직 연약할 때 우리를 미리 죽으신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절대 예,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예, 사랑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이것이 바로 오 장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너무나 영광스럽고 든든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예, 더 할 말이 없어요. 더 할 말이 없고 이제 한 로마서 팔 장 정도로 넘어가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느니라, 그냥 이렇게 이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읽은 십이 절부터 보면 갑자기 이 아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아담의 범죄, 그 원죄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거기다가 이 단락을 시작할 때 보면 한번 십이 절을 한번 봐보십시오. 거기 보면 예, 그러므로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 말은 앞에 내용 때문에 그 다음 결과가 그렇다, 그것 때문에 결론이 이렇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한 사람의 범죄 그렇게 나오니까 사실은 그런데 혹은 그러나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보면. 자, 그래서 앞에 내용의 결론이 아니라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요. 여러분 좀 느끼셨습니까? 예, 사실 우리는 워낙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잘 믿기 때문에 그냥 아멘으로 믿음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을 좀 낯설게 읽고 좀 자세히 보려고 이제 애쓰다 보면 아, 잘 이해가 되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한글인데도 읽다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런 예, 이야기가 들립니다. 근데 그것이 맞습니다.
어, 좀 바울이 말을 어렵게 쓰기도 했고, 또 여기서는 많은 뭐 주석하는 사람들도 이 그러나 아, 그러므로라는 것을 좀 잘못 사용하지 않았는가라고 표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다시 은혜롭다가 다시 죄 얘기를 죄 얘기를 하나, 아니면 우리가 교회에서 말하는 원죄 교리를 그냥 가르치려고 하나, 뭐 그 정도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바울은요, 어, 이 신약의 대부분을 기록하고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거의 다 완성했다고 볼 수 있는 이 바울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 성경을 쓸 때 그냥 단어 한 단어, 접속사 하나를 그냥 허투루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오 장 전반부에서 다뤘던 그 절대 확고부동한 그 칭의가 흔들리지 않음을 더 강화시키고 있고, 어, 그래서 그거를 근거로 뒤 육 장 칠 장으로 이어지면서 또 그게 그것에 그냥 부연 설명이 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을 자세히 보면 더욱더 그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또한 이 말씀을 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 로마서 전반부에 보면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정죄하지 않습니까? 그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아니하였다. 율법이 있으나 없으나 유대인이나 뭐 어, 자기 마음에는 그렇지 않으면서 남을 정죄하는 너희들아, 너희들은 괜찮을 것 같냐 하면서 다 정죄했어요. 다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다시 이렇게 꺼내는, 다시 부연 설명하는 그런 역할도 하면서 이 원죄 교리를 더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어, 교회 나와서 이제 복음을 듣고 처음에는 죄인을 인정했어요. 아, 우리가 다 죄인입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죄인이죠. 죄를 졌죠. 그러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과연 우리는 언제부터 죄인이었을까? 왜 사람은 태어나서 죄밖에 지을 수 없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문에 대해서도 로마서는 자세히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 사람 아담 안에서 죄인된 우리의 상태가 얼마나 처절하고 손쓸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하고 참 참담하다는 것을 사실은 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로마서 처음부터 그랬죠. 죄가 분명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구제받을 수 없는 죄인임이 분명해야 이 은혜가 은혜가 되는 것처럼, 여기서 우리가 도저히 스스로는 자력으로는 완전히 타락했기 때문에 자력으로는 우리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을 더 느껴질 때, 그럴수록 뒤에 보면 나오겠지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그런, 예, 그렇게 논리적으로 맞아지기 때문에 이것이 더 우리의 은혜가, 우리의 칭의가 확고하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본문에서 드러내주고 있듯이 이 아담으로부터 주어진 죄의 결과인 이 사망의 영향력보다는, 그러니까 그것을 드러내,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망이고 죄이고 아담의 영향력 아래 있다, 이것이 핵심이 아니라, 그러나 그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랍고 뛰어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법칙이 우리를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칭의는, 예, 우리의 이제 은혜, 은혜로서의 들어가는 삶은 그 어떤 것도 흔들 수 없게 넉넉하게 지켜질 것이라는 것을 오늘 이렇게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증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자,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한, 처음에 한 사람은 최초의 사람 아담을 이야기합니다. 인류의 대표였던 아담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를 먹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삼 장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면 죄란 무엇이냐면 피조물인 자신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흙덩어리를 빚어놓은 그 사람이 자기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망각해요. 망각하고 하나님 자리에까지 높아지거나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이 원죄라는 거예요. 원죄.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죄들은 다 자범죄들이고 이 원죄가 있기에 그 자범죄가 되는 거지, 당신 뭐 거짓말 했잖아요. 뭐 이렇게 불, 그것 때문에 죄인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먼저 아담 때문에 이 죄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어, 어떤 존재를 망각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한번 죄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교회 나와서 우리 죄인입니다 할 때 우리가 짓는 여러 가지 죄도 죄지만 어, 교회, 교회에서 말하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 자리에 내가 가려, 내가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내 삶은 내가 주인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것이 불순종의 시작이고 그것 때문에 인간의 추악함과 더러움과 그런 것들이 파생돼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자들의 삶은 자기가 주인인 것 같지만 사실은 주인 되지도 못해요. 세상을 따라 살다 보면 돈이 주인이 되고 명예가 주인이 되고 쾌락이 주인이 되고 무엇인가에는 노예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 아니면 자기가 주인 되는 게 아니라 세상의 종노릇하는 거예요. 마귀의 종노릇하는 거예요. 어디서 어디엔가 중독되어 있고 어디엔가 절대 끊을 수 없는, 죽음 아니고서는 끊을 수 없는 그런 것에 묶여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십이 절에서 내세운 논리를 따라가다 보면 다시 한번 고개를 갸우뚱하는데, 아담의 범죄는 그렇다 치고 여러분 이와 같이 이어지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이것이 생각해보면 또 억울한 거예요. 어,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 이렇게 부연 설명 십사 절에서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다. 이것에서 보듯이 우리가 죄인 된 것이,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죄인 된 것이 우리가 스스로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아담이 창세기 삼 장에서 선악과를 따먹을 때 그때 죄인 되었다는 거예요. 태어나기도 전에. 좀 억울하신 분 혹시 없으십니까? 어, 여러분들 다 믿으시기 때문에 괜찮은데 어, 난 선악과를 따먹지도 않았는데 죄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미리 태어나기도 전에. 태어나, 아직 태어난 뱃속에 있는 아기도 죄인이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굉장히 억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은 억울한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하는 내용을 자기식으로 해석을 해서 어, 아담이 지은 죄 때문에 그 영향력으로 원래는 무죄한 상태에서 태어나지만 죄를 지, 자기 의지로 죄를 지어서 또 그렇게 죄인이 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자유의지나 어떤 그런, 예, 그런 사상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굉장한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는데, 여러분 만약에 이 원죄 교리가 믿어지지 않으면 그 다음으로 이어질 더 귀한 교리가 이렇게 연결이 안 돼요. 뭐냐면 아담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것이 부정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우리가 의인 되었다는 것도 이렇게 맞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원죄 너무 어렵다. 또 이렇게 뭐 태어난 아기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좀 다른 방법을 찾을 필요 없이 여러분 그냥, 그냥 그 믿으면 우리의 행함과 상관없이 죄인 된 게 억울하지만 또 우리의 행함과 상관없이 의인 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잘 따라하고 계시죠? 예, 은혜 속에서 이렇게 예, 계신 분, 예, 잘 생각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것이 제가 더 설명드리겠지만 이것이 바로 이 대표의 원리인데 이 아담의 범죄가 우리 모두를 죄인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게 오해하기 쉬운 것은 아, 대표의 원리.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 어떤 대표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떤 반에도 대표가 있고 반장이 있고 뭐 국가 대표가 있고 나라의 어떤 수장이 있어서 어디 가서 뭐 국가 대표가 축구를 잘하면 우리도 이긴 것이 되고, 아니면 이제 동네에 이제 조폭들이 있으면 어떤 짱들끼리 싸워서 이쪽이 우리 다 진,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는 분명한 어떤 말씀을 하냐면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우리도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우리도 거기 있었다. 그게 뭐냐면 아담의 몸속에 예, 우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어, 어떻게 증명되어지냐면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신학자, 우리가 뭐 어거스틴 하면 다 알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이것이 이제 히브리서 말씀을 근거로 이 대표의 원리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많은 시간을 들여 이 히브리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히브리서에 보면 우리가 잘 알듯이 창세기에는 이 멜기세덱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멜기세덱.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는 어떤 존재가 있는데 아브라함이 이 멜기세덱이 십일조를 드린 장면을 언급하면서 그때 아브라함의 한 증손자뻘 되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열두 아들 낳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제사장 지파가 레위 지파예요. 그런데 그 제, 레위가 그 자리에서 함께 십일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것이 히브리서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십분의 일을 받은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이 허리에 있다는 것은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그 피 안에, 그 디엔에이 안에, 그 씨 안에, 뭐 어떻게 보면 정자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설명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하나의 설명은 여러분, 우리 인간의 측면에서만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해다 몇 대에 걸쳐서 그 인간의 시간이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측면에서 보면요, 하나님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기 때문에 아브라함 때부터 아니면 그 아담 때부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하나님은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내다보고 계셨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설명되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 우리도 같이 온 인류가 되어서 같이 죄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어려운 것 같지만 아, 그래서 긁어부스럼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다 믿으시지 않나요? 여러분 죄인이시죠? 아, 그러니까 아담 때문에 죄인 된 분들이시죠? 그에 대해 부정하시는 분들이 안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것이 우리가 교회 다니는 기독교 진리의 큰 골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뼈대를 이루고 있어요. 만약에 이 뼈대가 무너지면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 얻는 그 은혜의 법칙도 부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 무서운 전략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여러분 기독교에는 창조론이 있어야 첫사람 아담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의 그 전 모습이 없고 흙으로 빚어놓은 아담. 그런데 진화론은 어떻습니까? 진화론은 원숭이가 사람이 돼요. 원숭이가 사람이 된다고 하는 순간 원죄 교리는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것처럼 만약에 이 원죄 교리가 무너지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피로 그 십자가로 대속이 되는 그 법칙도 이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굳이 여기서 이 아담 이야기를 꺼내면서 우리의 죄 된 그 근본 원인을 아담으로부터 설명해주고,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힘세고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그 대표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 때문에 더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에 빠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바울이 아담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왔고 그 결과 사망이 들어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믿어요.
여러분 다 믿으시죠? 예, 제가 뭐 이렇게 자꾸 말씀 물어보지 않아도 여러분 다 몰래 믿으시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꼭 필요한 것은 누군가는 물어볼 수 있어요. 그죠? 누군가는 야, 난, 난 죄인 아닌데 왜 내가 난 교회도 안 다니는데 아담 때문에 왜 내가 죄인이냐? 우리 조상은 단군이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단 말입니다. 곰과 아, 곰이죠, 곰. 호랑이는 실패했죠. 난 우리 조상은 곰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창조론을 믿고 창세기를 전체를 다 믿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부터 아담이 범죄한 것까지 철저하게 믿지 않으면, 우린 다 믿지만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것은 이것을 부정하기도 하고 원죄를 부정하기도 해요. 카톨릭만 가도 어떤 인간의 어떤 행위로 의인 될 수도 있고 선인 될 수도 있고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이제 믿었어요. 아담 때문에 죄인 되었구나. 자, 그럼 이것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첫째는요, 여러분 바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맞게 될 결과는 바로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는 것은 그때부터 죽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영도 죽고 육신의 죽음도 맞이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이제 그 낙원에서 벗어난 거죠. 이제는 이 땅에서 고생하고 태양빛 아래서 이 유한한 인생을 태어나자마자 죽으러 태어나는 그 인생을 사는 거예요. 사실 여기서 끝났으면 절망적이죠. 죽으러 태어난 인생. 자, 그래서 죄의 결과는 사망이고 육체적인 죽임과 영적인 죽음을 맞이하고, 그래서 그 안에 계속 사는 사람들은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지어서 죄인인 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 있죠. 죄를 지어서 죄인 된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 사람들이 죄를 짓기 때문에 그때부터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죄인이기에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스스로 생각하기를 어떤 사람이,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어, 난 죽을 죄는 짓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 스스로 생각하던 어쨌든 간에 다 죽을 죄인이라는 거예요. 죽을 죄인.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죽을 죄인. 네, 우린 죽을 죄, 죄의 삯으로 죽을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죽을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해도 예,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죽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세상이 잔인하고 무자비하고 악랄하고 음란한 것고 것에 대해서 우린 좀 이상히 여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최근에 뉴스를 보면 참 끔찍합니다. 너무 끔찍해요. 딸을 키우는 입장에서 세상이 너무나 두려워요. 예. 친구 집에도 못 놀러 가는 거 아닙니까? 너무나 무서워서. 예, 세상은 그토록 잔인하고 악랄하고 사이코패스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원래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떤 누가 중독돼서 어떤 뭐 사회가 어때서가 아니라 원래 인간은 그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인정돼야 돼요. 자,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알게 되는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사망의 권세, 죄와 사망의 영향력과, 영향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우리에게 쏟아 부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제 새 일, 새 새 인류가 되는 거예요. 아담에 속한 육신의 인류가 아니라 새로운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불순종의 사람 아담의 영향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이 순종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우리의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는데 아담 때문에 죄인이 되었지만 이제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은혜, 에, 의인이 되어서 이제 은혜가 왕노릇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는지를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이 표현을 보면 그렇죠. 더욱 넘쳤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그 아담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것도 무서운 죄지만, 무서운 상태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우리에게 끼친 은혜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로 구원을 어, 얻고 의롭다 함을 인정받은 사람들은요, 우리가 아담 속에 있었기 때문에 죄인이 되었다는 대표의 원리를 이제 억울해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죄가 많은 중에 은혜가 더한 거예요. 죄를 인식했다면, 아, 난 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나는 내가 아무리 의를 행하려고 해도 소용없구나. 이제 지나면 이제 사도 바울도 칠 장에 가면 막 죄와 싸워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자가 누구냐 할 정도로 그렇게 애쓰다가 보니까 아, 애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행한 거 아무거 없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 그렇게 의롭다고 해주신 거예요. 자, 근데 반대로 예수님 한 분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어, 어, 만약 근데 여러분 만약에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인정되어지지 않으면요, 어, 어떤 사람이 좀 죄인이고 덜 죄인이고 혹은 그래서 다 죄인으로 할 수 없지 않냐. 저 사람은 교회 안 다니지만 좀 착하지 않나. 여러분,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중에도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좀 착해 보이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저 인간극장 보면 너무 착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더 착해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난 왜 이렇게 강팍하지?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 보면 좀 미안해요. 저 사람 만약에 교회 안 다니면 지옥 가는데, 예를 들어 이런 생각하면 미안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그래도 더 선하다면 반대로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의롭게 되는 것조차도 예수님 믿고 완전히 또 의를 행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의인 되기 위해서 각자 최선을 다해서 의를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다시 반복하는 것이지만 여러분 억울해하지 마시고 그냥 은혜라고 생각하세요. 은혜, 즉 은혜다. 내가 행한 것 없이 죄인 된 건 억울하지만 억울하지 않은 것은 그러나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로 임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 아담의 원죄 이야기가 지금 나온 것은 원죄 때문에 우린 죄인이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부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 맥락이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이것이 오 장 이 절에 나오는 그 표현의 그 문맥을 같이 하는데, 우리가 지지난주에 읽은 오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이 절. 자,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들어감을 얻었다라는 표현 속에 뭐가 있다 그랬냐면, 우리가 원래는 죄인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갈 수가 없는데 예수님의 소개로 예수님이 우리 손을 딱 잡아주셔서 그 앞에 나, 당당히 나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이고 도저히 가까이 갈 수 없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것은 그 왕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이미지 그대로 아담에 속했던 아담의 그 죄와 그 죽음의 나라에서 이제 생명의 나라로 우리가 옮겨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로마서 말씀을 읽기 전에 출애굽기에서 봤듯이 죽음의 땅 이집트에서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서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그러면 그 구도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제 죄와 사망이 노예 같은 삶에서 벗어나서 좀 배고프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나라의 의인 되었다는 것. 여러분, 예, 그 은혜를 날마다 찬송하시길 그렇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이 대조가 분명히 드러나는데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그래서 이것이 왕노릇 한다는 것은 죄가 사망이 그 왕국이었다면 이제는 이 하나님 나라에 또 우리가 왕이 되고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는 거예요. 이 은혜의 왕노릇의 역사는요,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어요. 창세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타락한 인간들에게 이미 선악과를 따먹을 그때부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 원시복음이라고 그것이 나오는데, 그때부터 이미 이 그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이렇게 구원해 주시라는 그것이 시작되었어요. 그것이 오랜 시간 계속 은혜 역사가 이어져 오다가 우리 지금 예배드리는 지금까지도 그 은혜 역사가 계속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이렇게 너무나 귀하게 이루어졌고 지금도 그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어, 우리가 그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은혜가 왕노릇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은혜가 왕노릇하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입니까? 이거 분명히 아셔야 돼요. 드라마에 보니까 드라마에 아주 그 아주 흔한 레파토리, 원래는 부잣집 딸이었는데 어디 가서 이렇게 키우다가 발견되어서 부잣집에 들어간 딸 있지 않습니까? 웃으시는 분은 그 드라마 전 잘 보진 않는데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씩 보는데 아주 한 장면만 보면 모든 스토리가 다 나오는 스토리. 그 딸이 부잣집에 들어가면 분명히 자기는 그 집 딸인데 과거에 그 불쌍한 시대가 몸에 배어 있어서 이렇게 집 청소해주는 아줌마가 오면 미안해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죄의 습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나라의 의인 되어도 죄의 습성이 가끔씩 우리에게 찾아오고 과거의 것들이 찾아와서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리게 하지만 여러분은 은혜가 왕노릇하는 하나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린 그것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은혜가 왕노릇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 그것은 정말 예, 절대로 불변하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상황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간에 이 은혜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오 장 이십 절을 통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오 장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우리는 이 은혜 때문에 오늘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어요. 정말 이 은혜가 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근심이 없어서도 아니고 환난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우리 성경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여러분, 그, 그 보면 사람들 다 불륜의 역사, 또 어떻게 이렇게 형제 간의 싸움, 또 이렇게 배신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그 은혜의 일을 충분하고 넉넉하게 이끌어 오셨어요. 예수님의 마태복음의 예수님 족보를 보면 어떤 사람은 근친상간에 의해서 이렇게 태어난 사람도 있고, 이렇게 보면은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것이 은혜의 역사인데 오늘날 이 성경을 쓰고 있는 바울도 이 은혜를 너무나 감사한 것은 자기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던 사람인데 지금 보니까 예수님 전하는 사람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무 행한 것 없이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불러주셔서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냥 여러분 바울에게 하나의 육체의 가시가 있었는데 예, 하나님 그걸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하는데 나중에 하신 말씀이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런 거예요. 은혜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내 문제가 다 해결돼서가 아니라 네가 받은 은혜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고 지금 나와서 여기서 예배드리는 것만 해도 그것이 엄청난 영광과 감격이라는 거예요. 저와 같은 자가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저는 가끔 생각하면 참 깜짝 놀래요. 예, 깜짝, 깜짝 놀랄 정도가 아니라 이게 가능한가? 좀 그렇습니다. 예, 그런 거예요. 우리 중에 그렇지 않은 사람 누가 있겠어요? 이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루라도 아, 나와 같은 자가 어떻게, 나와 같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 백성 되고 이렇게 은혜의 자리에 들어와서 이젠 사망과는 관련이 없고 그 은혜가 통치하기 때문에 예, 우리는 넉넉하게 어떤 상황에 와도 이겨낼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치는 사람들은요, 정말 그 모든 일에 넉넉하게 이기는데 웬만한 시험에도 좌절하지 않고 반대로 은혜가 없는 사람들은요, 그 마음속에 컴플렉스와 여전히 그 치료되지 않는 상처, 그래서 자기가 왕노릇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중간에 끼인 상태인데 자기가 왕노릇하려고 하고 다스리려 하고 남들을 이겨내려고 하고 자기가 드러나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에 보면 뭐 이렇게 스마트폰에 보면 에스엔에스라고 있는데 다 가짜죠. 텅 비었으면서 나는 이렇게 살고 있다 이렇게 가짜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속이 너무나 텅 비었고, 예, 드러낼 것이 없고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저 보여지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자기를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은혜가 주장하는 사람들은요, 그것을 집착하지 않아요. 쫓아가지 않고 내가 좀 굴욕당한다 할지라도 실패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얼마나 잘하려고 애써도 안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요, 은혜롭게 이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이렇게 주변에 정말 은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내가 애쓰고 노력해서 하나님 좀 갖다 붙여서 하나님이 하셨지, 그게 아니라 진짜 실패하고 좌절하고 좀 잘해보려고 정말 노력했는데 안 됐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은혜롭게 정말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가 왕노릇하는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넘치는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을, 삶에 넘쳐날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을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아래 진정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그런 쉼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어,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우리 이 찬양 드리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오셔서 새 인류가 되게 하시고 새 사람 되게 하심 감사하면서 이 찬양 드리시.